안녕하세요. 임 직원입니다. 이번 임 직원의 차나 한 잔 코너에서는 이번에 채용 공고가 뜬 품질 보증 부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간단히 자기소개를 좀 해주시죠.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대모비스 IVI 품질보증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다나 매니저라고 합니다.
입사한 지는 얼마 되셨죠?
제가 작년 3월 2일 날 입사해서 올해로 이제 1년 3개월, 4개월 정도 된 것 같네요.
얼마 안 되셨네요.
네, 아직 파릇파릇합니다.
적응은 좀 하셨어요?
<laughs> 적응 완전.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엊그저께 또 이제 진천에서 계신 분들이랑 식사를 했는데, 네, 제가 주관해서 12명 모았습니다.
엊그저께 또 매니저님이 다 모으셔가지고 몇 명 모았어요? 책임님들까지 다 해가지고.
네, 그렇죠.
리스펙. 저도 가려고 했는데 이거 교육 간다고 해가지고.
네, 맞습니다. 아, 오늘 잘 찍어야 되겠다.
<laughs>
<laughs>
좀 이 공식 질문인데 진천 공장에 지원한 계기가 있었나요?
네네네. 여과 없이 말씀드릴게요. 진천 공장이라서 따로 지원하지 않았고, 여러 가지 제가 대학교 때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과목이나 제 경험이 잘 부합될 수 있는 직무를 찾다 보니까 그게 이제 품질 보증이라는 직무였고, 그게 이제 어떻게 보다 보니까 근무지가 이제 진천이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저도 비슷해요. 저도 이 지원서를 쓸 때 설계할 정도는 아닌 것 같고.
아, 다들 그런 고민 한 번씩 할 것 같아요.
그치. 전 오히려 품질이 좀 제가 저번 편에서도 얘기를 했지만 뭔가 사람들 만나러 다니고 이렇게 얘기하고 뭔가 문제를 해결해 나가고 그게 조금 뒤처리하는 일이긴 한데 그래도 뭔가 성취감도 있을 것 같고, 물론 설계도 그런 일들을 많이 하고 계시고 도움 많이 주시지만 그런 것보다는 좀 이렇게 좀 막 구를 수 있는 그런 게 저한테도 좀 맞을 것 같다는 생각으로 온 것도 같아요.
네네. 음, 네.
이제 메인 질문으로 넘어가서 전장품 품질 보증 및 개선 업무라고 해서
국내외 고객사 대응 품질 보증 업무, 이건 뭐죠?
좀 더 쉽게 제가 저희 보증 업무가 뭔지 설명을 좀 드리자면, 현대모비스는 대표적인 이제 B2B 기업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렇다 보니까 직접 소비자들을 만나진 않지만 저희가 이제 자동차 부품을 만드는 업체로서 이제 현대자동차나 기아자동차나 아니면 따로 해외 OEM 같은 쪽에 이제 부품을 납품을 하는데, 그러면 이제 당연 자연스럽게 이제 고객과의 컨택이 생기고, 그 컨택 포인트의 가장 앞단에 서 있는 게 바로 보증팀 사람들이에요.
그렇겠죠. 되게 이해하기 쉽게 얘기를 해주시네요.
예, 한마디로 현대모비스의 창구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고객사에서 뭔가 이슈가 터져가지고 그걸 만든 협력사나 기업에 연락을 해야 된다. 그럼 일단 품질 보증한테 연락을 하고 시작을 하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품질 문제 한해서는 무조건 1차적으로 품질 보증팀에 접수가 됩니다. 그러니까 쉽게 설명해서 다시 강조드리지만 모비스의 창구가 되시는 거예요, 여러분.
필드 클레임 데이터 분석 및 개선 관리.
자, 이제 필드 클레임이라는 것부터 먼저 설명을 드리면, 자, 말 그대로 그냥 우리가 흔히 타고 다니는 자동차에서 문제가 발생했을 때 그거를 대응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건건별로 다 이제 데이터가 축적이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정비소가 현대 블루핸즈나 이제 오토큐에 이제 자동차가 입고가 되고 거기서 이제 어떠한 조치를 받을 거잖아요.
네. 네네.
그러면 그게 다 전산 시스템 남게 되고 데이터를 저희가 다 볼 수 있게, 열람할 수 있게 지금 그런 식으로 지금 프로세서가 되어 있습니다.
아, 그게 필드 클레임 데이터인 거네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분석을 한다는 거는 뭐죠?
그게 이제 굉장히 로우 데이터라 해서 양이 굉장히 방대하거든요. 그 클레임이 단순하게 정보가 있기 때문에 얘 가지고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음,
그래가지고 요거를 이제 흔히 말한 전처리라고 하죠.
어,
저희가 사용할 수 있게끔 데이터를 가공한다는 거.
산공이에요? 아, 오케이, 오케이.
전기전자공학입니다. <laughs> 결론 말씀드리면 그 방대한 그 데이터 양에서 어느 차종에서 어떤 불량이 많이 발생하고 있는지, 어느 지역에서 많이 발생하고 있는지, 그거를 데이터화해서 저희가 계속해서 이제 분석을 하고, 이걸 이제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희가 창구 역할을 하잖아요.
죄송해요. 아, 음, 네.
창구가 고객과의 소통에서 창구지만 저희가 이런 외부의 그런 문제가 있으면 내부에 또 그렇게 알려줘가지고 이제 이슈 개선을 해 나가는 그런 딱 중재자 역할을 저희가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그쵸. 아, 그럼 다음으로,
이런 사내협력사 제조공정 점검 및 개선이나 뭐 신차 품질 사전 점검 이런 건 업무에서 어떤 정도로 하고 어떤 건지.
요 사내협력사 제조 공정 점검 및 개선 요 업무는 정기적으로 하는 부서가 따로 있어요. 보증 말고 품질 관리라고 해서 그쪽에서 이제 협력사 제조 공정이 정상적으로 잘 진행되고 있는지 주기적으로 관리를 해주시고요.
네. 제가 하고 있는 거네요.
맞습니다.
<laughs>
근데 저희가 그렇다고 해서 협력사 공정을 아예 안 가는 건 아니에요.
맞아요.
언제 가냐면 굉장히 큰 이슈가 터졌을 때, 흔히 말하는 이제 lot라고 하죠. 동일한 불량이 여러 번 발생을 했을 때, 이런 경우에는 공정상에서 뭔가 문제가 발생했을 경우가 굉장히 높거든요.
그쵸, 그쵸.
그래서 정말로 원인 조사를 하기 위해서는 품질은 또 현장이지 않습니까?
아, 그래요, 맞아요.
현장에 가서 그게 이제 또 제조 공정이죠.
아, 맞아요.
물론 저희는 이제 필드에서 발생한 이슈를 담당하는 부서지만 문제의 원인이 공정에 있으면 당연히 저희도 공정 가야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적어주신 것 같은데.
음. 아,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라트성 불량이라는 거는 그냥 일회성으로 뭐 스크루 하나가 누락돼서 발생하는 게 아니라 그 설비의 스크루 체결하는 토르크 값이 아예 잘못 설정이 되어 있으면은 그렇게 생산한 전체 제품은 라트성 불량이잖아요.
맞습니다. 네. 네.
그 lot가 다 불량이어 버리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런 게 이제 대형 불량이 돼버리는 거고 그게 필드로 유출돼 버리면 좀 심각해지는 거고
그렇죠. 네네네. 그럴 경우에 저희랑 이제 매니저님 속해 계시는 품질 관리 임직원분들이랑 같이 이제 협력사 공정에 가서 이제 원인 분석을 하는 거죠.
협력사도 가고. 그럼 마지막으로 이 신차 단계 품질 이슈를 사전 점검한다. 이거는 어떤 거죠?
제조업에서는 기본적으로 양산 품질이 있고 신차 품질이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근데 결론적으로 신차 때 발생한 품질 문제를 미리 개선을 해야지 이게 양산까지 이어지지가 않잖아요. 왜냐면 양산에서 문제가 발생했을 경우에는 그 비용 처리가 신차 때 발생했을 때 비용 처리보다 선형제차로 많이 차이가 나거든요.
그쵸. 그쵸.
그렇기 때문에 물론 필드 이슈에 대해서 대응하는 보증 부서지만 처음에 차가 이제 신차가 만들어질 때 저희도 같이 이제 involve 돼가지고 어떤 문제가 추후에 발현될 수 있는지 그런 거를 이제 미리미리 점검한다는 의미에서 그런 업무도 이제 수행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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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되게 큰 일을 하고 계시네요.
이렇게 말해야 여러분들이 오실 것 같아가지고. <laughs>
마지막으로 본인 직무의 장단점을 좀 얘기해 주세요.
이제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시니까 제가 솔직하게 여과 없이 장단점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자, 품질 보증의 장점, 제조업의 전반적인 시스템을 경험할 수 있다.
모든 걸 다 아우러서 볼 수 있다는 거.
네, 문제가 나면 이게 공정에서 날 수도 있고 단품 불량일 수도 있고 소프트웨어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한 원인이 다양한데 그 문제를 찾고 찾고 찾다 보고 유관부서랑 협의하다 보면 결국에는 제가 이제 1년 반밖에 안 됐지만 제조업의 거의 모든 부분에 유관부서 사람들이랑 다 연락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건 맞는 것 같아요.
네, 저는
그래야지 또 고객 대응을 할 때도 또 얘기가 나오는 거고.
네, 맞습니다.
제조업 전문가네요.
네, 그렇죠. 네, 여기서 제가 이제
<laughs>
여기까지만 들으면 너무 입사하고 싶은데? 여기서 끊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여기서 끊을까요, 우리? <laughs> 품질 보증 부서의 단점. 일단 모비스와의 창구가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아, 그치.
고객사로부터 어마무시한 전화가 옵니다, 진짜. 네, 미리 말씀드릴게요. 카톡에 모르는 친구들이 계속 늘어나요. 기다리던 연락은 오지 않고 맨날 뭐 해달라.
일단 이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오늘 얘기 너무 좋은 얘기 많이 해주셔가지고 이거 보는 시청자분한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일단 다음 주에 풋살 같이 하는 걸로.
<laughs> 제가 한번 자리 잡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많이 지원해주세요.
아, 잘한다 이런 거.
잘하죠.
너 유튜버 해라.
아, 근데 또 이제 또 제가 또 이걸 하면 좀 안 될 것 같아서.